여기는 파래소폭포입니다. 신불산 폭포자연휴양림의 표상이기도 합니다. 파래소폭포 이름의 유래는 옛날 농경시대 때 비가 오지 않아 기우제를 지내던 곳입니다. 그리고 나면 반드시 단비가 내려서 바라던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여 파래소 폭포라 불리다가 이 보시다시피 물 색깔이 파랗다 보니까 파랗다 파랗다 하다가 파래소 폭포로 바꾸어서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폭포수를 담고 있는 이 파래소는 아주 깊어서 명주실 한 타래를 다 풀어놓고도 바닥이 닿지 않을 정도로 아주 깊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 밑에는 지하의 동굴로 영남 알프스의 다른 소들과 연결되어 있어 물이 유입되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 근거로 위에서 떨어지는 이 폭포의 물의 양보다 하루로 흘러가는 물의 양이 오히려 더 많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옛날에 선녀가 이곳에 목욕하러 내려오면은 이 소의 주인인 이무기가 저 아래 동굴로 잠시 자리를 비켜서 선녀가 목욕을 다 마칠 수 있도록 하였다는 재미나는 전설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물이 세차게 부딪히는 폭포수 주위에는 사람 건강에 좋은 음이온이 가장 풍부한 곳이라고 하죠. 음이온은 혈액순환과 물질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서 공기 중에 비타민이라고 불립니다. 또한 각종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분해시켜서 아주 깨끗한 청정한 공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깊은 호흡하시면서 소원도 하나 빌어보십시오. 아직도 이곳에서는 폭포를 바라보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은 반드시 한 가지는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